포지션 이런 것들은 고객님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세 개를 메모리 기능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시트 포지션, steering 포지션, 사이드 미러 포지션 이 세 가지를 먼저 맞춰주신 다음에 세트 1 또는 세트 2를 통해서 각각 두 개 메모리를 저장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지금 제가 1번으로 이 세 개의 위치를 저장을 했는데요. 혹시 대리기사님이 앉으셔서 뒤로 좀 더 밀려났거나 하실 때 내 포지션이 아니다 싶으시면 용서해 놔죠.
네.
이걸 켜놓으시면 이제 이렇게 원래 헤드라이트가 한 이 정도 각도를 비췄던 게 좌우 180도를 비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고객님 눈 번짐도 좀 더 편해지고 이제 시야 확보
아, 그럼 안개등이 켜지는 게 아니라 그 얘가 각도가 바뀌는 거예요?
각도가 아니라 원래 이 양쪽을 비추는 라이트가 따로 있어요.
네. 아, 아.
모듈이. 근데 이제 이 LED가 켜지는 거죠.
네네.
그래서 180도를 비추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시야 확보하시기에도 훨씬 편합니다.
네.
뒤에는 후방 안개등이라서 이제 만지실 일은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네네.
스티어링을 보시면 스티어링 휠의 왼쪽에 있는 버튼들은 전부 다 계기판만 조작하고 있습니다.
네.
지도를 본다든지 이렇게 지도를 키우던지 또는 지도를 좀 더 가까이서 본다든지 이런 조작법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가장 밑으로 내리시면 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반자율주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뒤쪽에 레버를 보시면 여기서 차선 이탈 방지를 켜주신 다음에 이 밑에 있는 레버에 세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객님께서 바로 반자율주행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
내 차가 차선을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는 여기 선이 초록색으로 빛나면 고객님 차량이 아, 차선을 잡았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깜빡이를 넣지 않고 차선을 넘어가게 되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빛나면서 고객님께 경고를 주려고 진동 이렇게 울릴 거예요.
네.
그리고 밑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반자율주행 시작하신 다음에 내 차가 앞차와의 사이에 얼마 정도 거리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플러스 마이너스 레버를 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디에서는 이렇게 3단계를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이거는 거리 기준이 아니라 시간 기준입니다. 앞차와의 1.5초 만에 부딪힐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아, 네.
고객님께서 시속 100으로 주행하고 있다 하시면 50m를 계속 맞추면서 이 차가 알아서 자율주행을 시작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버튼들은 이제 멀티미디어 버튼인데요. 제가 조수석 앉아가지고 잠깐 설명드릴게요.
아, 네.
우선은 여기 MMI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곳은 제가 딱 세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이랑 너무나도 똑같기 때문에 여기 다 설명드리면 오늘 기억 다 못하실 것 같아요.
네.
우선은 블루투스 연결 먼저 도와드릴게요. 핸드폰 연결 누르시고 고객님 핸드폰에 블루투스 화면, 다음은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간단한 정비들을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네. 아,
차량 설정 및 정비 들어가시면 고객님 차량에서 스마트 키를 눌렀을 때 어떤 기능들을 사용하게 할 건지, 타이어 압력을 변경하셨으면 타이어 압력을 여기서 업데이트를 해준다든지, 또는 내 차가 와이퍼 교체 시기가 돼서 교체를 할 때 억지로 들어올리지 마시고 여기서 올려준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비 주기 또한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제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여기서 설정 간단한 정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음 세 번째는 단축키 버튼입니다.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공조장치의 가운데 버튼 눌러주시면 28개의 단축키를 쭉쭉쭉 넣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넣으실 수 있는 단축키의 내용은 고객님께서 자주 가시는 목적지, 제가 아우디 목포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단축키로 저장 해주시면 이렇게 밑에 단축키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네. 네네.
또는 내가 자주 듣는 라디오 채널이 있다 하면 꾹 눌러서 단축키로 저장, 또는 내가 이런 ambient light를 자주 바꾼다 하시면 해당 하위 메뉴를 꾹 눌러서 단축키로 저장 하시면 이렇게 쭉쭉쭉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네.
삭제하실 때도 똑같습니다. 꾹 눌러서 내가 필요 없는 것들을 삭제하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내가 필요한 것들만 단축키로 넣어놓을 수가 있고요. 집 주소 누르시면 고객님 집 주소도 바로바로 단축키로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제가 여기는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안내를 드릴 거고요.
네.
공조장치로 내려오겠습니다. 공조장치 쪽에 세 번째 버튼 보시면 고객님 지금 앞쪽 유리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0km 보이시죠?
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고객님 시트 포지션에 맞게 높게 또는 낮게 또는 밝기 조절, 회전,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어떤 내용들이 보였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음은 공조장치 쪽입니다. 공조장치도 다른 차량이랑은 다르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온도 조절, 바람이 어디서 나오는지 바람 풍향 조절, 송풍량 조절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온도, 송풍량을 조절하실 수는 있지만 가장 효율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하는 방법은 양쪽 온도를 맞춰주는 방법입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맞춰만 주시면 조수석, 운전석 온도, 송풍량 모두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이 켜져 있다는 표시는 바로 여기 있는 표시입니다. 빨간색 불이 들어와야지 에어컨, 이건 이제 에어컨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빨간색 불이 없으면 이제 히터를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네.
나는 이도 저도 다 귀찮다 하시면 온도 맞춰주신 다음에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이 차량이 19도를 최대한 빨리 맞추려고 에어컨 히터 상관없이 바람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 버튼 다시 알려드리고요.
그, 이거 시동 끄면은 그 팬 도는 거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에어컨 건조하는 거? 예, 예, 예.
FW 이런 거 말씀이죠. 그게 바로 보조 히터 기능이에요. 제가 이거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아, 네.
점 3개를 누르시면 공조장치의 하위 메뉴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맨 위쪽에 보면 보조 히터 기능 보이시죠?
네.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여름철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 겨울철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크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시간은 이제 고객님께서 아까 말씀해주신 애프터블로우 기능을 사용했을 때 몇 분 동안 팬이 돌아갔으면 좋겠는지 이 시간입니다.
음,
내가 에어컨을 이렇게 잘 사용하다가 시동을 끄고 바로 나가면 이제 곰팡이 쾌쾌한 냄새가 날 거예요.
네. 네네.
자, 시동 한번 꺼볼게요. 시동 끄시고 여기에 보조 히터 기능을 한번 눌러주시면 10분 동안 에어컨 바람을 말려주는 바람이 나오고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름철에는 이런 식으로 애프터블로우 기능으로 보조 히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다음은 겨울철에 사용하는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타이머 프로그래밍 보이시죠?
네.
내가 토요일 내일 아침 8시에 출근을 하기 위해 차를 탈 거야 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 아침 8시까지 고객님께서 맞춰놨던 이 온도 그대로 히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딱 8시에 19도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오늘 저녁 18시에 퇴근을 하니까 이렇게 맞춰놔야지 하시면 오늘 저녁에도 18시까지 이 온도가 맞춰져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께서 시동 끄셨을 때 그 온도 그대로 이 차량이 맞춰 놓을 거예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능 자체가 히터이기 때문에 에어컨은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일단은 필요 없으니까 해놓겠습니다. 다시 브레이크 밟아서 시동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보조 히터까지 기능 안내 드렸고요. 이제 고객님 차량 프리미엄 차량이기 때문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기능 프리미엄 에어 패키지 제가 단축키로 여기에다 넣어 드릴게요.
네.
여기 두 개의 네모는 이제 단축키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위 메뉴 눌러서 보시고 내가 자주 사용할 것 같은 메뉴를 꾹 끌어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가장 자주 사용하시는 게 공기청정 기능, 에어컨 off 기능 이렇게 두 개 사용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아, 네.
다음은 Drive Select 모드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고객님 차량에는 엔진 사운드를 가상으로 내어주는 스피커가 달려 있어요. 이런 것들까지도 고객님께서 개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두시면 고객님 속도에 따라서 서스라든지 이제 스티어링 휠의 감도라든지 변속 타이밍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게 될 거예요. 일단 제가 Drive Select 모드 또한 자동으로 두었습니다.
은색 알루미늄 버튼 쪽 들어오시면 이제 카메라를 고객님께서는 시속 30km까지도 켜고 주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혹시 내 차가 주차선을 잘 물었는지, 본넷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앞에 주행 장애물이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하시고 내 타이어가 연석에 닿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버튼 눌러보시면 고객님 차량이 가지고 있는 보조 시스템들입니다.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좌회전을 하려다가 직진하는 차량에도 대항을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사용하다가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것들을 개별적으로 끄실 수 있으시지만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기능은 맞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시더라도 예민도를 기본으로 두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두 개의 기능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너무나도 많은 기능들이 들어있기 때문에.